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우리가 이렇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에게 한 가지 하면 좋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뭐 젊은 사람들이야 뭐 그렇다 쳐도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기도하는 사람은요 굉장히 이렇게 치매도 걸릴 확률이 거의 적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해하는 것, 이렇게 분쟁하는 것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요즘에는 굉장히 이렇게 혼란한 시대에 있잖아요. 어떤 게 맞는지. 요즘에 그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해가지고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특징이 뭐냐면 너도 틀린 것도 없고 나도 틀린 것이 없으니까 서로 비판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니도 맞고 나도 맞고. 여러분 참 이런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나이 든 연세 드신 분들한테 막 함부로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이유가 나도 맞다고 생각하는데 왜 나한테 지적을 하냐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시대가 됐어요. 혼란한 시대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 젊은 아이들이 막 구석에서 뭘 하고 있어도 요즘 연세 드신 분들이 가서 막 뭐라고 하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나도 맞고 너도 맞는데 왜 나한테 그렇게 지적을 하냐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교육이라는 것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요즘에 조금이라도 잘못하면은 이런 학교에서는 다 신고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그렇게 교육이 그렇게 돼버렸고 그렇게 혼란한 시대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연세 드신 분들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나는 그거 몰라 하면서 어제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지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시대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 속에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담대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여러분, 그 기도자였고 5,000번의 응답을 받았던 그 한 목회자는, 미국의 목회자는 그렇게 얘기했다 하잖아요. 연세가 드신 분들일수록, 나이가 든 사람일수록 신령한 것을 사모하십시오. 그렇게 되지 않으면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 시간에 일어나서 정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입니다. 초대교회 사람들도 하나님, 우리가 어떤 방향, 어떻게 가야 될지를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내부적인 어려움이 아닌 굉장히 외부적인 어려움이 왔을 때, 그 외부적인 어려움이 왔을 때 그 돌파구가 뭐냐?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실패된 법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하나님의 눈을, 하나님의 그 귀를, 하나님의 그 마음을 그 전도자들이 기도하는 그것에 맞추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정말 여러분 필요로 하는 사람들, 여러분, 이 시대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필요한 사람. 왜? 기도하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여러분 세상을 알고 가야 됩니다. 현장을 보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알 수가 없는데 우리 안에 계시는 참빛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계시기에 정말 여러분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을 갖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들이요, 또한 이 세상의 빛이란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어저께 수요 예배 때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직 복음이 되지 않게 만드는 모든 우상, 견고한 진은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깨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 마음에 견고한 진처럼 우상들이 있다니까요. 이게 복음인 것 같은데 비슷한 것들이 잡혀 있습니다. 비슷한 것이 옆에 붙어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우상이 있으면 있을수록 다른 것들을 불러내립니다. 다른 것들을 불러들인다니까요. 여러분, 나에게 오직 되지 못하게 하는, 아니 나는 오직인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나는 오직 복음이야. 나는 오직 복음으로 살아가고 있어. 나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야. 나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이 있고 있어. 아니요. 복음 플러스 내 감정. 그게 감정이요, 우상이라니까. 복음 플러스 내 자존심. 복음 플러스 뭐. 여러분, 그것이요, 견고한 진처럼 다 있습니다. 견고한 진처럼. 그거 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오직 복음 맞습니까? 오직 복음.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여러분, 오직 복음이면 됩니다. 여러분, 오직 복음이면 끝납니다.
여러분, 오직 복음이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사람도 상관없고 환경도 상관없고 문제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요, 복음 플러스 뭐가 다 있어요. 다 있다니까요. 이거 건드리면 뭐 화나고요. 이거 얘기하면 짜증나고요. 이거 얘기하면은요, 내 있었던 것들이 막 툭툭툭 나옵니다. 그게 우상이에요. 여러분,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돌에다가 흙에다가 안 하죠. 어떤 특별한 거미에게 막 엎드리진 않잖아요. 우리는 복음 옆에 딱 갖고 있는 복음 비슷한 것이 딱 있다니까요. 거기에 우리는 막 엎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만 건드리지 마세요. 하나님, 이것만 정말 건드리지 마세요. 하는 것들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그게 박살나야 돼요. 그때부터 오직 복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직 복음이 있는 사람, 어저께 예를 들어서 얘기를 했잖아요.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에 한 아이가 예수님께 왔다니까요. 여러분, 그 5,000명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 건 다 숨기고 있었다니까요. 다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한 아이는 얼마나 순진한지. 여러분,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순진해야 돼요. 순수해야 됩니다. 오직 복음이어야 돼요. 이 아이는요, 저 예수님께 가지고 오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저 예수님께 가져오잖아요. 그랬더니 그 한 아이로 인해서 5,000명이 먹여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기적같이 임하는, 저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항상이요, 오직 예수그리스도 플러스 하나님의 나라가 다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요, 뭐 하나님의 산 시온산과 천만 천사와 수많은 와탕바탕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가는요, 정말 그 아이가 있었던, 그 아이가 드렸던 오병이어 5,000명을 먹게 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와 또한 우리 여러분이 있는 성도들이 있는 현장과 교회에 임하기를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는 이번 유학 쫙 이런 몇 주 또 몇 달 있으면서 한 가지 딱 생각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오직 되게 하신 시간표구나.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 여러분, 그것을 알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자로 세워가시는 축복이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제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세우셔서 제자로 세워가시는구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가시는구나. 저는 이 메시지를 잡았더니, 아니 이런 일 저런 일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아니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한 번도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 내가 제자로 살아본 적이 없어. 왜? 여기 저기 갔다 왔다 갔다니 내가 제자로 세워본 적이 없는 거야. 이 메시지 저 메시지 저렇게 이렇게 내가 제자로 세워본 적은 없는 거야. 제자로 세워진 적은 한 번도 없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제자로, 안디옥 교회 제자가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시간표 속에 우리를 있게 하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하나님 내가 소금하기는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내가 빛되기는 부담스럽습니다. 하나님, 그게 아니라 소금이신 또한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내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요, 누군가, 어떤 사람이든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 장래와 앞에 있는 일들을 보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가는 곳마다 주의 천사들이 움직여지는, 모든 오직되지 않게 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되는, 우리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자로 세워가시는 그 축복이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리스도만이라고 얘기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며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하면서 성령 충만합니다라고 말하면서도 내 안에 우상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우상으로 인해서 오직 되지 못하게 하는 방해되는 모든 요소들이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꺾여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는 성도가 아닌 무리가 아닌 제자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사람들로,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사람들로, 오직을 경험하는 사람들로 하나님 제자로 세워가시는 그 축복이 하나님 기도하는 이 시간에 주의 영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충분해지는 시간 되게 하시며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력이 회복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